만나니까
선물이다.
좀 재밌네.
선물이다. 선물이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네 막으러 올 것 같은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안 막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귀찮게 됐다. 방해는 안 되는군.
이거 뭐야? 아, 막다 먹을라 했는데 아깝다.
선물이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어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선물이다. 선물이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물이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선물이다. 선물이다.
아, 빼야겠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게임은 재밌게 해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머. 한 발 더 맞을 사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대지 마라.
한 발 더 맞을 사람이니까 오팔오씨가 쳐요. 근데 드랙이 좀 단단해서 별로 안 다네 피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역시 드렉슬러는 다르다. 옛날에 드렉슬러 방어력 상향 패치를 하면 안 됐어. 하지만 요즘 드랙을 아무도 안 쓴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히카 초계피. 크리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썼는데 안 죽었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크리가 첫 타에 떴으면 잡았을 텐데 첫 타에 크리가 안 떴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스나가 한 발밖에 없네요. 답답한 상황입니다. 스나 발수 빨리 차는 아이템 나오면 좋겠다. 나 백 원만, 백십 원만, 백십 원만 벌자.
고맙네.
원거리가 좀 잡기 그러네.
선물이다.
아! 미친.
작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왔네. 옆시아라 못 봤어. 아... 근데 막을만하다. 트루번 줘야 돼 이러면. 이거 도일이 끌리면 상관없어요. 이거 봐. 역으로 히카가 여기서 한번 죽어요 이러면. 한번 죽고. 분나 없나 끝나? 히카 컷이고. 나이스. 도일한텐 간지러운 우지라는.
귀찮게 됐다.
다무가 뒤, 뒤를 보고 도일이 앞을 봐야 되는데 반대가 됐네.
귀찮게 됐다. 전장이 날 부르는 것.
얘들아 내가 갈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 이겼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선물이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선물이다.
자식아 쓱쓱쓱. 카인은 스나 올리고 그 나머지는 알아서 올리면 돼요. 딱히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게. 지금 보세요. 우, 유탄 아예 안 찍었고 우지 지금 두 개 찍었어요.
선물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별로 안 중요해요 그렇게. <laughs> 서로 안 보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야, 맥시멀 하면 어떨까?
방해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선물이다. 선물이다.
어, 우리 공구일사님께서 구십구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아, 나 그냥 앞으로 음악 끄고 맨날 방송 게임 막 진지하게 해야겠다. 아니, 멋있는 모습 나올 때마다 별풍선을 사주시네. 대충 하면 안 되겠네. 방송할 때 열심히 해야겠다, 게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맨날 막 음악 키고 대충 설렁설렁 하니까 맨날 맨날 카인 골라가지고 막 스나 잘 맞춰야겠다. 근데 이게 음악 키고 하는 거랑 끄고 하는 거랑 진짜, 진짜 달라요. 이게 음악 키면은 소리가 아예 안 들려서, 예를 들어 틀비가 공중에 떠 있는데 아, 얘 찍으면 어떡하지? 아, 근데 찍는 소리가 안 들리는데? 나는 기내가 있지만 제가 찍는지 안 찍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런 상황이 온단 말이야.
선물이다.
원래 이쯤 질문이 와야 되는데, 어, 왜 우지 다 안 찍어요? 오늘은 질문이 안 오네. 왜 다 안 찍긴요? 제 맘이죠. <laughs>
선물이다.
장난이고, 왜 안 찍냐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사 링을 세 개 산 거랑 이 링을 두 개 산 거랑 코인이나 데미지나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링 두 개 산 거에 사 링 세 개 산 걸로 쳐요, 저는. 그래서 딱 세 개까지만 사고 나머지 코인이 이제 비싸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계별로 비싸잖아요, 코인이. 그래서 저는 맨 마지막 링은 잘 안 사요. 비싸서. 특히나 딜이 별로 필요하지 않는 시점에. 지금 딜이 그렇게 안 필요하잖아, 이기고 있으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즘은 하도 암살하는 캐릭이 많아서 빨리 방템을 찍어야 내 목숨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한 발에 반피 되는데?
쓸데없는 걸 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물이다.
아, 빗나갔어. 엄마 하나 잡기 당해요. 살려줘요. 부탁 캔슬됐어요.
착용 완료.
엄마 살려줘. 카인 나와 이제. 간다. 아이고 아깝네. 한 명만 와주지. 여기서 이겨라. 어, 여기서 이겨야 되는데. 어머나 어머나 망했네요. 다무야 캐리해 빨리. 너 근딜이잖아. 너는 원딜 가는 하늘과 땅 차이 근딜이라고. 신나게 뚜드려 맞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캐리 캐리. 그거 좋아요. 나왔어요. 심한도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가위 좋아요. 장작. 아이고 아이고. 무한 콤보 시작. 흐흐하하 흐흐하. 오, 심한도. 우와, 멋있어. 질풍까지. 그렇지. 평타. 아, 좋아요. 아하, 좋아. 다무가 요즘 좋아. 하, 멋있다. 야, 아바타도 멋있네. 멋있네. 다무는 칼이 몇 개냐. 등 뒤에도 칼이 있네 얘는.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착용 완료.
그래요. 도일이 카인 마크를 했으니까 저런 상황이 나왔겠죠. 여기서 우리는 카인이 얼마나 안 좋은 캐릭인지를 알 수 있어요.
선물이다.
도일이 버틴다고 못 가네. 아, 안 좋은 캐릭이네. 도일 하나를 뿌리치지 못하네.
선물이다.
아까 루, 루루빅한테 만든 거 봤어요? 똥캐라서 이길 수가 없다. 근캐를. 사양이 필요하다. 이거 구름에서 우지 발사할 수 있게 해줘야 돼. 일 대일 너무 힘드네. <laughs> 아. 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이제 카인 나오거든요? 잘 보세요. 카인 나와요, 이제.
뭐가?
그거. 자, 방금 카인 나왔을 때.